오늘 함께할 동화는 오즈의 마법사입니다. 지은이는 라이먼 프랭크 바움입니다. 회오리 바람을 타고 마녀들이 살고 있는 마을로 날아간 도로시와 친구들의 모험 이야기입니다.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도로시는 친구들을 위해 용기와 지혜를 발휘합니다. 도로시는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에메랄드 성에 사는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갑니다. 마법사를 찾아가면서 허수아비, 양철 나무꾼, 사자를 만나면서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함께 마녀도 물리치게 됩니다. 도로시는 마녀를 물리치고 친구들과 함께 마법사를 만나 집으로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요? Somewhere over the rainbow. 아, 목소리가 갈라지네요. 네, 다시 이거는 편집해 주십시오. 오즈의 마법사. 휘. 도로시, 토토와 안으로 들어가겠니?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신 도로시는 헨리 아저씨와 엠 아주머니랑 살고 있답니다. 토토는 도로시가 아끼는 강아지였지요. 도로시가 집 안으로 들어서자 창문이 덜컹거리고 있었어요. 휘. 그때였어요. 휘잉. 엄청난 회오리 바람이 찾아왔지요. 회오리 바람은 집을 통째로 들어올렸어요. 쿵! 도로시와 토토는 집 밖으로 나가보았어요. 얘야, 나쁜 동쪽 마녀를 없애주어서 고맙구나. 이곳은 오지의 동쪽이란다. 나는 북쪽의 마녀고 저기 깔린 마녀는 동쪽의 마녀지. 나나 남쪽의 마녀와 달리 동쪽의 마녀와 서쪽의 마녀는 매우 심술궂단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글쎄다. 에메랄드 성에 있는 오즈의 마법사에게 물어보겠니? 북쪽의 마녀는 동쪽 마녀의 은빛 신발을 도로시에게 주었어요.
도로시는 에메랄드 성으로 가다가 황금 벌판에서 허수아비를 만나게 되었어요. 허수아비님, 오즈의 마법사님이 계시는 곳을 아세요? 내 머릿속에는 집만 가득해서 그런 건 알 수가 없단다. 오즈의 마법사님을 찾아가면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 도로시가 토토, 허수아비와 함께 길을 가고 있을 때였어요. 숲속에서 녹이 슨 양철 나무꾼이 도움을 청해왔어요. 도로시가 다리에 기름을 칠해 주었지요. 나도 오즈의 마법사님에게 데려가 주겠니? 난 따뜻한 마음씨를 지닌 심장을 갖고 싶단다. 도로시 일행이 지나가는 길에 커다란 사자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나는 겁쟁이 사자야. 강아지조차 무섭다고. 오즈의 마법사님이 사자님에게 용기를 주실 거예요. 에메랄드 성 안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오즈의 마법사님, 소원이 있어 찾아왔답니다. 소원이 있다고요? 그러자 쩌렁쩌렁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너희가 서쪽의 마녀를 없애고 오면 소원을 들어주지. 도로시와 친구들이 서쪽 마녀의 성에 찾아갔을 때였어요. 신비로운 향기가 나네. 앞장서서 걷던 도로시와 토토가 바닥에 쓰러져 깊은 잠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때 북쪽의 마녀가 마술의 힘으로 도로시와 토토를 깨우고 돌아갔지요. 서쪽의 마녀는 횃불을 들고 허수아비에게 다가갔어요. 너희들이 올 줄 알고 있었다. 이 불로 너부터 태워주지. 도로시는 양동이에 물을 가져다 서쪽의 마녀에게 던졌어요. 치! 횃불이 꺼지며 마녀의 몸도 스르르 녹아내렸어요. 와, 우리가 이겼어!
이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실 차례예요. 오즈의 마법사는 허수아비에게 짚으로 뇌를 만들어주고 양철 나무꾼에게는 비단으로 만든 심장을 넣어주었어요. 사자에게는 용기를 주는 물약을 마시게 했지요. 끝으로 오즈의 마법사는 도로시에게 말했어요. 도로시, 풍선기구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자. 나는 사실 마법사가 아니고 서커스 단원이란다. 그때 바람이 불어 풍선기구가 날아가고 말았어요. 도로시와 토토는 북쪽의 마녀를 찾아갔어요. 북쪽의 마녀님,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이 없을까요? 내가 주었던 은빛 구두로 땅을 세 번 구르면 된단다. 도로시는 허수아비와 양철 나무꾼, 사자에게 인사를 하고는 은빛 구두를 신고 땅을 세 번 굴렀어요. 그러자 눈 깜짝할 사이에 도로시와 토토는 새로 지은 헨리 아저씨 집 마당으로 돌아왔답니다. 도로시가 마법사를 찾아가면서 만난 허수아비와 양철나무꾼, 겁쟁이 사자는 우리가 가져야 할 지혜와 따뜻한 마음, 용기입니다. 도로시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마법사가 아닌 스스로의 용기와 친구들의 도움 덕분입니다. 도로시와 친구들처럼 용기와 지혜 그리고 따뜻한 마음이 있다면 그 어떤 어려운 상황이라도 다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요? 오즈의 마법사는 회오리 바람을 타고 마녀들이 살고 있는 세계로 날아간 도로시와 친구들의 모험 이야기입니다. 도로시가 서쪽 마녀를 물리치고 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은 스스로의 용기와 친구들의 도움 덕분이었죠. 프랭크 바움의 오즈의 놀라운 마법사 원작은 14권으로 출간되어 우리 아이들이 도로시와 함께 무한한 상상 속 모험을 체험할 수 있답니다.